시나리오에 따른 포트폴리오의 최종 가치는 심리적 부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수익률 먼저. 두 번째, 마이너스 수익률 나중. 어떤 걸 먼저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저 같으면 첫 번째, 마이너스 수익률 먼저 구간에서 떨어지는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해서 평단가 낮추고 수량수 모아서 상승장 때 수익권 맞이하고 싶습니다. 같은 천만 원을 똑같이 투자하더라도 기간별 수익률 순서에 따라서 포트폴리오의 최종 가치는 크게 달라집니다. 마이너스 수익률 먼저 라는 시나리오는 마이너스 수익률 나중 라는 시나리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려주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두 번째, 비중 조절. 세 번째, 공포 매수. 딱 세 가지만 원칙 지켜가며 매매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보시면 SOXL, TQQQ, BULZ 세 종목 매주 월요일마다 마이너스 수익률, 즉 음전 상태일 때 정해진 날짜 매주 월요일에 그리고 일정한 금액 백만 원, 오십만 원씩 분할 매수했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종목 상태가 양전 상태인 경우 철저히 매수하지 않고 보류했습니다. 두 번째, 비중 조절은 항상 주식 오십 퍼센트와 현금 오십 퍼센트 비중을 두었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주식시장에서 정확한 주가를 예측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주가가 굉장히 저렴했을 때 현금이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생긴다면 기회를 놓칠 뿐더러 내내 후회가 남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고 음전 상태가 되더라도 이미 바닥 가격을 받기 때문에 쉽게 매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기회가 올 것을 준비하며 현금 비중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공포 매수는 지수가 무섭게 떨어질 때만 분할 매수 구간으로 정했습니다. 저렴하게 사서 비싸게 오래 보유한다 라는 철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수가 상승할 땐 사지 않고 현금 보유했습니다. 수익률 음전 상태일 때만 매수하고 나머지 상승 구간에서는 관망하고 현금을 모아갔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이제 삼 단계 과정만 거치시면 됩니다. 일 단계, 폭락장에서 분할 매수 구간으로 정해서 매수한다. 이 단계, 폭락장에서 매수한 물량을 가지고 상승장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 삼 단계, 상승장에서 수익권 전환 시 더 이상 사지 않고 관망하며 다음 폭락장을 기다리며 현금 보유한다. 세 가지 원칙과 세 가지 과정을 거치신다면 상승장 맞이 시 플러스 수익권에 들어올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닙니다. 정해진 날짜 일정한 금액으로 매매하면서 실패 확률 낮추고 심리적 요소까지 챙길 수 있는 적립식으로 원칙을 세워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비중 조절, 현금 오십 퍼센트 항상 보유하면서 주가가 갑자기 상승할 수도 있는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식 오십 퍼센트의 물량은 가지고 가자는 것입니다. 하락 횡보장에서는 세 배 레버리지 분할 매수는 상당히 유리한 조건입니다. 한국 부동산의 우상향 관점을 가지고 분할 매수하면 미국 주식 상승 사이클 왔을 때 세 배의 레버리지는 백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수익률 가능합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한국 부동산의 우상향적 관점과 적립식 원칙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면 미국 주식 상승 사이클 맞이 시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합니다. 지금 주식을 사는 행위는 우량한 숲을 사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모두 경기 침체를 예고하고 있지만 경기 침체 이미 지나갔거나 지금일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영향받지 않고 원칙에 맞춰 오늘도 한 그루의 나무를 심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